자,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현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제가 영상 촬영한 뒤로 이제 조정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지지 구간을 이제 주고 있는 흐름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 구간에서 이제 저한테 돈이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서 횡보를 하다가 올라가거나 이렇게 이제 올라갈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가 지나고 나서 이제 방향성 위든 아래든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까지 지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조정이 나올지 상승이 나올지 그거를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분명히 무조건 올라갑니다. 무조건 올라갈 거고, 왜냐하면은 올라가는 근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고요. 지금 현재 트럼프가 해리스보다 많이 이제 지지율이 많이 이제 앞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뉴스에서도 비트코인 2억 재료 트럼프 효과가 나타날까라는 기사 내용으로 계속해서 이제 유입될 수 있게끔 수급을 이제 부추기는 흐름인데요. 그거와 다르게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알았어. 이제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됨으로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동력을 갖추고 있다고 치면은 유럽 쪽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 현재 유럽도 1500달러 유입이 되면서 지금 현재 아주 되게 뭐라고 하죠? 긍정적인 흐름이 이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1050달러면 얼마 정도 될까요? 거의 100조 정도 이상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달러가 유입됐다고 하는 건데, 거의 뭐 일평생 구경도 못하는 돈이고 뭐 몇 세대에 걸쳐서도 이제 구경할 수 없는 돈인데, 이 정도 이제 규모 돈이 이제 유입됐다는 거는 이게 엄청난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게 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시각의 변화가 이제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은행에서도 이르면 내년 4월부터 가상자산 서비스를 이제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사기다. 지금 이제 10대, 60대이신 분들도 깨어 있으신 분들 제외하고는 비트코인 아직도 사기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세계적인 트렌드와 흐름은 어떤 사람이 이제 진짜 뭐 약간 것도 아니고 잘못된 것도 아닌데, 이게 유럽에서 1050달러를 이제 투입할 정도면 나라에서 이제 투입할 거고, 분명히 이렇게 자금대 큰 사람들이 투입될 정도면 아는 사람들이 이제 투입했다는 거죠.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지금 가상자산 서비스를 늦게 이제 도입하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 비트코인을 이제 투자 상품으로 이제 인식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안전자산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이제 급락이 나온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 ETF buy the dip 가 빠질 때 이 정도 구간에서 투자금 2,900억 달러가 이제 유입됐다고 하면은 거의 3천억 원이죠. 우리나라도 3천억 원이 이때 이제 밑에서 이제 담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앱토스 저희 구독자방에서 이제 추천드렸습니다. 추천해 드리고 나서 방향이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지금 중요한 게 이제 급락 21일에 투자금 2.9억 달러 유입이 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보자면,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ETF buy the dip 이제 하락 구간이 나왔을 때 음봉 캔들이 지금 현재 나왔죠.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그리고 지금 현재 도지 캔들 만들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2억 9억 달러 정도 이제 유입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고 이 구간이고 지금 순유입이 하루도 빠짐없이 지금 이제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구간까지도 어제죠. 어제 급락할 때 2.9억 달러가 유입됐다는 거는 유의미한 스스로 해석이 되고요. 그래서 어느 쪽에서 매수를 했는지 봤더니 블랙록에서 이제 순유입 230억 달러를 지금 계속 유입을 하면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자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하락 채널을 벗어나면서 구간을 이제 지지 테스트 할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지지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올라가거나 이런 식으로 하고 이 구간을 터치하면서 이제 저항 돌파가, 이 구간을 무조건 저항 돌파가 무조건 나올 겁니다, 여러분. 나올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 구간을 돌파한다 가정하시고 시나리오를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제가 매일마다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영상을 올리는 그 시간대를 보면은 공백 기간이 꽤 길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영상 찍고 나서 음봉으로 밀렸는데 그 구간에서 대응이 힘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대응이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지금 카톡방에서 수익도 지금 이 와중에 내드리면서 선물 추천도 나갔죠. 앱토스 추천드렸습니다. 앱토스 추천드렸기 때문에 상승 흐름 한번 보시면 이제 크게 올라갈 것 같고요. 수익 구간도 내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성견지명 하나 하겠습니다. 다음 달 내로 무조건 돌파 나올 겁니다. 무조건 돌파 나올 거기 때문에 1억 돌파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희 그 채널에 계신 분들은 모두 좋은 타점을 저희 방에서 이제 추천 받으셔가지고 다 같이 상승 열차 탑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눈이 이제 아파가지고 영상을 좀 길게 촬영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대신 그 저희 구독자방하고 이제 그 텔레그램 카톡방 거기서 이제 좋은 정보 많이 드릴 테니까 다 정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늦은 시간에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